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난초도깨비입니다. 예, 맞습니다. 난초도깨비 지금 산에 왔습니다. 아, 지금 이리저리 많이 어, 헤매고 있는데요. 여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아, 이리 하고 있는데 난초가 없네요. 없는 데로 들어와 가지고 아, 죽겠습니다. 아이고, 누구는 노래를 저렇게 부르네요. <laughs> 국악입니다. 국악. 예. 오늘 국악, 아, 국악 쪽에 어, 무슨 행사가 있는가 계속 저렇게 노래 불러요. <laughs> 어, 어, 쑥대머리도 나오고 난리입니다. <laughs> 아, 난초를 한 두 개도 못 본 것 같아요. 아, 너무 없네요. 없는 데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 아, 난초 하나 아, 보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 힘드네요. 아, 아유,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네. 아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아, 배, 베베 쏘, 쏘리 다 합니다 지금. 아, 아, 어디로 가볼까? 아, 거의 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아, 이 난초를 다 디빈 것 같아요. 아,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다음에 디비도록 할까요? 아, 없어요. 아, 하모 나올까 하모 나올까 하면서 아, 가도 가도 한 척이 안 보이네요. 아, 아이고, 땀도 무지 많이 흘렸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안 나오네, 안 나와. 아, 쑥대머리, 쑥대머리. <laughs> 한번 타봐야지 타봐야지 하는 생각하면서 한 여산에 한 이 년, 삼 년 만에 타보는 것 같아요. 갈 때마다 저 산을 한번 타보지 타보지 하고 타봐야지 하고 있는데, 오! 난초다! 예, 무늬종이네요. 아닙니다. <laughs> 깜놀랬죠? 아이, 무늬종 아니네. 아이, 이거 난초도 아니에요. 난초도. 예, 아이, 아, 아, 이거 힘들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저리 내려가면서 아까는 이쪽으로 내가 봤거든요. 봤으니까 저리 또 가보도록 할게요. 야, 오늘도 난초는 보기 힘드네요. 힘든데 입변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입변. 이게 보시면은 변이 입변으로 딱 써 있어요. 이렇게 변이 하나 나와 있고, 여기도 끝이 딱 꼽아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어, 여기도 지금 보니까 없는 줄 알았더만은 보십시오. 여기 난초들이 이렇게 숨어 있네요. 잠깐 한번 찾아보고 이렇게 보고 내려가야 되겠네. 보니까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난초가. 예, 이렇게 숨어 있네요. 어, 아, 또 난 하나 보기 힘드네. 난초 되게 힘듭니다, 보기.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숨어 있고요. 예. 어, 여기 어, 조금씩 저렇게 숨어 있네요. 이렇게. 아, 그런데 아, 가나 안 가나? 아, 가져갈 정도는 때 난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또 가보는 게 낫겠죠? 그러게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길든 아니든. 자, 여기는 여기는 어, 뭐지? 어, 볼까? 아따, 이거는 야는 이렇게 그대로 놔놓으면은, 이렇게 그대로 놔놓으면 죽어요. 예, 야, 이렇게 좀 이렇게 그어줘야 돼요. 이렇게. 어차피 어, 지금 겨울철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어, 야들은 어, 물을 먹지 않습니다. 뭐냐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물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얼어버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물을 먹지 않고 뿌리, 뿌리 쪽에만 간신히 간신히 이렇게 어, 물을 머무고 있습니다. 그래야 생존, 야, 풀들이 생존하는 그런 방식이죠.
물이 있으면 겨울이 되면 얘가 다 얼어버려요. 예, 이렇게 되겠죠. 이 아들처럼. 얘는 푸드처럼. 예. 아, 자. 그래서 또 부여토가 너무 쌓이면은, 예, 어, 기부 쪽에 어, 병이 와서 결국은 죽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어, 긁어주면 됩니다. 위에 부여토가 없다 해서 얘네들이 얼어 죽고 그러진 않아요. 땅속이, 땅쪽이, 땅속이 보온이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도 아, 너무 어, 이렇게 낙엽이 많이 쌓여있네. 낙엽이 많이 쌓여있으면 죽어요. 결국에 야들은 숨은 못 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람을 이불 속에 메꿔버 메꿔버 이렇게 싸놓는다 생각해봐요. 덮어놓는다 생각. 그거 죽는 거예요. 숨 막혀서. 예, 햇빛도 봐야 돼. 이렇게 되어 있네. 서반물 하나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도 약간의 예, 반성이 저렇게 강한데 일단 예, 놔놓도록 하겠습니다. 놔놓고 아, 일단은 저 아래쪽으로 다시 움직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시간 만에 이렇게 어, 좀 봤습니다. 아, 난이 안 나오네, 안 나와. 아, 진짜 없는 산으로 와가지고요. 예, 일단은 내려가도록, 내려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그런데 이 난초가 어, 서반 같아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서반이네. 오, 서반 하나 나왔습니다. 서반. 예, 서반 맞죠? 예. 반물, 반물성의 서반. 오, 오, 서반. 얘는 입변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아주 약하고, 약하고. 아, 난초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한번, 얘도, 얘도 좀 있네. 음, 여기도, 아이고, 똥 싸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 용어 좀 쓰고 썼더만 그럽니다. <laughs> 아, 그다지 그렇게 가져갈 것도 아니고, 이 난초는 선물용으로 드릴까 싶기도 하고, 나눠, 나눌까 그냥 놔두고 갈까 어떨까.
오, 야, 마지막 판에, 야, 대박 났습니다. 아, 따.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아, 한번 대박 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떼짱입니다. 떼짱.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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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예, 이렇게. 아따. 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야, 이거 보십시오. <laughs> 이야, 여기도, 예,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 여기도, 야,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요. 아따, 야, 야, 여기 보시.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요. 삼반인지 황산반인지 서반인지, 어, 뭘까요? 어, 단엽인데 민단엽, 민단엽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단엽입니다. 근데 아유, 무슨 무늬종으로 된 것 같습니다. 삼반인가 황산반인가 서반인가 하여튼 그랬습니다. 와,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야, 야, 야따, 오늘 <laughs> 대박 났네. 대박 났어요. 도깨비. 야, 또 도깨비 오늘 대박 났습니다. 야, 야, 이거 보자. 한 몇, 한 몇 개 정도 있나 볼까요? 여기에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그리고 이제 촉수만 일단 세볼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어이구, 이거 좋게 합니다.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여기도 뒤에 있네. 열네, 여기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에서 여기, 그리고 열여덟, 열아홉, 어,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일단은 눈에 보이는 건 열아홉 개인데. 야, 야, 이, 여기는, 음, 한 두, 두 갑으로 나눠질 수도 있고, 아니면 한 갑으로 될 수도 있고요. 어, 여기 한, 한 개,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네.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어, 한 번에 이거 누가 탁 아마갈 수 있는 분이면 좋겠는데, 이게 나누어야 되나? 아, 민단엽의 무늬종입니다. 예, 지금 현재로서, 현재로서 딱 보면은 무늬종 맞죠? 예, 일단은 보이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예, 말씀드릴게요. 아, 황산반일 수도 있고 서반일 수도 있고. 아따, 저, 아따 좋아. 아따 엄청 좋네요. 야, 일단, 야, 야, 땟장 만난다, 땟장. <laughs> 야, 이, 이런 걸 이렇게 만나게 되냐. 아, 참. 야, 야, 씨. 야, 오, 와, 어때요? 어떻습니까? 아, 야, 여기 이리 나눠지고, 여기 이렇게 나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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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뭐 한 개씩 떨어질 것 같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일단은 모르겠고요. 여기도 일단은 모르겠고, 여기 나눠지고, 여기 나눠지고. 음, 일단은 어, 민단엽의 무늬종입니다. 어, 삼 반 또는 서반인데요. 어, 삼 반이 황산반이면, 삼 반이면 황산반 정도로 이렇게 보여지고, 아니면 서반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오, 야, 난또 하나도 없더만은 이렇게 보이네. 아, 아, 여기 길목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예, 뭐 동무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인데, 아, 동물이 여기 탁 여기 좀 밟은 것 같아요. 이, 이 보면은 이렇게 누워 있고, 예, 좀 누워 있고, 이쪽으로 보면 좀 다 펴가지고 이게 보였어요. 이게, 예, 이 난초가. 예, 아, 참 멋진 걸 하나 했습니다. 멋진 걸 오늘 떼장으로 떼어버렸어요. 야, 야, 아, 일단은 저기 옆쪽으로 더 보고, 어, 어차피 거의 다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한번 근처를 또 찾아, 찾아보고, 어, 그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오, 아싸. 아, 더 있나 해서, 어, 옆쪽으로 더 치고 아래쪽으로 보고, 아, 이리저리 디비봐도 안 보입니다. 아, 그래도, 아, 만족합니다. 엄청 만족합니다. <laughs> 아유, 난초도깨비 완전히 오늘 대박이 나버렸어요. 아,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아유, 오늘 산 너무 많이 탔어요. 아, 너무 많이 탔고요. 아이고, 저도 집으로 갈랍니다. 아이고, 힘들고, 어, 오늘 기분 좋게, 어, 가게 되었습니다. 아우, 오늘 하나도 난초 하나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땀만 뻘뻘 흘리고 가나 했더만은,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laughs> 떼짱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유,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 산신령님 하면 되거나, 어, 산할머니라 해야 되나? <laughs> 이왕 이랬던 저랬던, 예, 감사합니다. 아유, 도깨비 다음에 어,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수고하시고 수고 많았습니다. 아직까지 일하시는 분, 일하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어, 즐거운, 어, 어, 저, 뭐 힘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그리고 어, 늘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아, 오늘 난초도깨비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가서 어, 난초 씻혀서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